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임영님이 전한 메시지처럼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화목한 연휴 보내셨기를 바라며 올 한해도 소원 성취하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한편 설 연휴 동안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유튜브 차트 메인에 임영님의 별나사가 언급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 메인 소개였는데 최장기 연속 차트인 기록을 세운 것이죠. 실제로 이월 이일부터 이월 팔일까지 집계된 유튜브 음악 및 차트 통계에 따르면 임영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는 유튜브 메인에 오십팔 주 연속 차트인 기록을 세워서 최장 기록을 경신했다고 전했는데요. 이제부터는 매주 새로운 기록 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일 위부터 백 위까지의 뮤직비디오 주간 차트곡 중에 임영님이 가장 오랜 기간 연속 차트인 기록을 세웠는데요. 정말 한결같은 인기로 자랑스러운 힘을 제대로 보여주었네요. 지난주 차트 싹쓸이라는 표현을 하며 임영님이 대한민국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차트에 여덟 곡을 진입시켰다는 내용으로 유튜브 메인에 오른 뒤 이 주 연속 좋은 소식이 전해진 것 같습니다. 임영님은 다양한 곡으로 오랜 기간 동안 유튜브에서 팬들로부터 사랑받는 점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특히 임영님은 일간 차트에서도 모래알갱이와 두오다이가 놀라운 성적을 보이고 있는데 실제로 일간 차트에서 모래알갱이는 사 위를 차지했으며 두오다이는 육 위를 차지하며 수많은 아이돌들의 신곡 앨범 러쉬에도 흔들리지 않는 큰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님은 인기 아티스트에서도 지난주에 비해서 한 계단 다시 오르며 구 위에 랭크되었는데요. 주간 조회수는 총 사백육십이만 백삼십일 회를 기록했고 이백십 주 연속 차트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정말 설 명절 동안 기분 좋은 임영님의 소식이 계속 전해지고 있는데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더욱더 빛나는 결과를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자랑스러운 유튜브 기록을 포함해 그 밖에 여러 언론사에서 전해진 설 명절 임영님 언급 소식과 그 밖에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임영님 언급 소식입니다. 십일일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는 청취자의 사연을 소개하는 코너를 진행했는데요. 이날 임영님을 언급해 주었죠. 박명수님은 임영님이 건강하고 오래오래 보자고 했다며 엄마가 운동을 열심히 한다, 저보다 효자인 것 같다는 청취자의 사연을 전하면서 임영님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즐거워하는 것이 좋다며 임영님이 좋은 영향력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 뒤 부모님들께 자녀들도 챙겨주십사 하는 언급을 했는데요. 용돈 주는 사람은 아들, 딸이니까 아들, 딸도 많이 챙겨주기를 바란다고 덧붙여 주었네요.
한편 엠비엔 현역 가왕 최종회를 앞두고 총괄 연출자인 서혜전 피디의 인터뷰 기사도 전해졌는데 임영웅님에 대한 언급을 해주었죠. 소비자들의 환경 분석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지금은 한마디로 팬덤의 시대라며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그 씨앗이 폭발했다고 본다면서 출연자들의 노래를 들으며 팬덤도 성장했고 팬데믹 시기에 접어들면서 팬덤이 더욱더 급속도로 성장했다고 분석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트롯의 경우는 다른 장르에 비해 시간 있는 사람들의 전유물인데 동호회 형태의 색깔이 강하다면서 자식에게도 하지 못하는 말들을 여기서는 실컷 할 수 있어서 외롭지 않고 응집력이 강해진다면서 임영웅님의 팬덤이 그렇게 발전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팬덤이 강화되면서 임영웅님 팬덤은 다양한 기부까지 하는 거대 시스템으로 발전했는데 방송국도 팬덤 문화 덕을 보고 있다며 오디션의 스핀오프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팬덤 충성도가 아니면 지금 상태로 끌고 오기 힘들다면서 팬덤이 방송국을 먹여 살린다고 분석을 해주었습니다. 정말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다시 한번 입증해주는 기사였네요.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는 가수 임영웅님의 주제 파악을 진지하게 해봤습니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서울경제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일큐육공에서 전문가들과 함께 임영웅님은 어느 정도의 주제가 되었는지 확인해보는 내용이었죠. 기사는 임영웅님의 전국 투어 마지막 콘서트인 고양 킨텍스 공연장에서 임영웅님의 주제 파악을 시도해보았다며 이제는 외국인 팬들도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호남평야에서 공연을 열어도 티켓팅이 힘들어질 것 같다는 예상을 해주었습니다. 또한 임영웅 노래는 국내 차트를 넘어서서 미국 빌보드 차트까지 점령하고 있는데 신드롬에 가까운 영웅시대가 개막되었다며 과연 그 뜨거운 인기의 비밀은 무엇일지 전문가들을 통해서 알아보았다고 전했죠. 실제로 한국문화관광연구원 선임연구위원으로 문화예술과 관광, 콘텐츠 분야를 오랫동안 연구해온 전문가인 최재형 박사는 최근 발간한 연구보고서 콘텐츠 산업 트렌드 이천이십팔을 통해 한국의 오공육공 세대 콘텐츠 소비를 집중 조명한 바 있는데요. 임영웅님의 주제 파악에 대해서 pioneer effect를 언급해 주었습니다. Pioneer effect는 선점 효과라고 불리는데 예로 스포츠 음료를 언급해 주었죠. 스포츠 음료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것이 포카리 스웨트라면서 뒤에 다른 스포츠 음료가 아무리 많이 나와도 포카리 스웨트를 많이 떠올리게 된다면서 새로운 개척자의 상징성을 갖는 사람은 굉장히 파워가 오래가고 길게 가는 경향이 있다며 이러한 점 때문에 임영웅님의 인기가 꽤 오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발간한 연구 보고서를 통해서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우리나라에서 넉넉한 자신과 소득 기반을 갖춘 오공육공 세대, 즉 골드실버 세대의 등장으로 관련 콘텐츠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특히 현재 오공육공 세대는 과거 청년기 때 컬러 텔레비전을 받아들였고 대중음악을 본격적으로 받아들였던 세대라고 분석하면서 덕분에 지금의 새로운 디지털 콘텐츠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에도 전혀 거부감이 없는 세대라는 흥미로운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주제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었는데요. 임영님은 대한민국 가요시장에서 어떻게 최고 강자로 올라설 수 있었는지 그 단서를 찾았고 그 이후로 임영님 콘서트의 시그니처인 자녀존, 즉 히어로 스테이션을 언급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공연장만한 규모의 넓고 따뜻한 대기 공간은 다양하고 편안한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으며 특히 임영님의 등신대가 설치되어 있는 포토존에서는 스태프들이 직접 포즈까지 추천해주며 팬들을 맞이하고 있었다면서 한 아르바이트생의 증언에 따르면 어머님, 아버님이라는 호칭보다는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쓰라는 등 최대한 친절하게 하라고 교육을 받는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미윤 음악평론가에게 임영님의 주제 파악에 대해서 질문했는데 드디어 임영님이 주제를 파악하기 시작했다며 지난해 시월부터 올해 일월까지 총 이십일 회 공연 이십이만 명의 팬들과 만났고 이후 육만여 관객석을 지닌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초대형 단독 콘서트 개최를 예고했다며 이곳에서 공연하는 가수는 싸이 이후 처음이라면서 임영님의 놀라운 관객 동원 능력을 언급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님의 콘서트장을 메우고 있는 장년층 관객들은 임영님 콘서트가 인생 첫 콘서트인 경우가 많은데 생각보다 너무나 편안하고 정말 즐겁다면서 이것은 임영님이 만들어낸 부분이라며 사실 일반적인 콘서트장에서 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관객 친화적인 시스템들이 코어 팬덤들을 계속해서 성장시키고 지속하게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주었다고 분석해 주었네요. 그러면서 임영님은 아직도 배가 많이 고프다고 생각한다며 도전할 과제가 굉장히 많기에 앞으로 남은 음악 인생도 설레고 기대되는 여정일 것이고 영시대나 젊은 관객들에게 있어서는 과연 어떤 모습이 임영님이 나타나 사-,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인지 기대해 볼 만한 것이 바로 임영님의 미래라고 생각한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주말 차트 소식입니다. 임영님의 설날 주말 차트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 차트 상위권을 석권하며 인기를 빛내주었네요. 실제로 십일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탑백 차트를 살펴보면 일 위는 아이유의 Love Wins All이 차지했으며 이 위는 사랑은늘도망가, 삼 위는 모래알갱이, 사 위는 Do or Die, 오 위는 우리들의 블루스가 차지했습니다. 한편 육 위는 다시만날수있을까, 칠 위는 이제나만믿어요, 팔 위는 무지개, 구 위는 런던보이, 십 위는 폴라로이드가 차지하며 열 곡 중에 임영님의 곡이 일 위를 제외하고 모두 차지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실시간 차트는 그야말로 임영웅님이 싹쓸이했는데요. 일 위 Do or Die, 이 위 모래알갱이, 삼 위 사랑은늘도망가, 사 위 우리들의 블루스, 오 위 다시만날수있을까, 육 위 런던보이, 칠 위 무지개, 팔 위 폴라로이드, 구 위 이제나만믿어요, 십 위 인생찬가가 차지했으며 십일 위 아버지, 십이 위 A bientôt, 십삼 위 연애편지가 차지하며 그야말로 상위권을 싹쓸이했습니다. 한편 지니 차트도 임영웅님 노래가 상위권을 석권했는데요. 현재 실시간 차트에서 일 위는 사랑은늘도망가, 이 위는 모래알갱이가 차지했습니다. 한편 삼 위는 우리들의 블루스가 올라왔으며 사 위 Do or Die, 오 위 다시만날수있을까가 차지했고 육 위는 이제나만믿어요가 올랐네요. 한편 칠 위는 폴라로이드, 팔 위 무지개, 구 위 런던보이, 십 위 인생찬가가 차지하며 상위 열 곡 중에 모두를 싹쓸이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십일 위 A bientôt, 십이 위 아버지, 십삼 위 연애편지가 차지하며 변함없는 임영웅님의 힘을 보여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최근 영화 소풍의 삽입곡으로 사용되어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임영웅님의 자작곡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가 조회수 이천사백만 뷰 고지에 올랐는데요. 잔잔하게 파도치는 바닷가 풍경으로 시작해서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경치와 현장감 넘치는 파도 소리로 눈과 귀를 사로잡았던 곡입니다. 멋진 비주얼의 임영웅님이 고품격 음색에 더해 감탄을 자아내는 휘파람으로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전해주었던 노래죠. 지난해 유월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는 공개 직후 유튜브 인기 급상승 음악 일 위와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일 위에 오르는 등 화제를 모았고, 그동안 음원 차트 일 위는 물론 음악방송 일 위와 더불어 미국 빌보드 차트 글로벌 차트에서 십일 주 차트인을 하며 임영웅님의 국내외 존재감을 빛내주었던 곡입니다. 이제 더욱더 박차를 가해서 삼천만을 넘어 오천만까지 승승장구하기를 기대해봅니다. 한편 임영웅님 정규앨범 수록곡 우리들의 블루스 음원 영상이 조회수 천팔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공개되자마자 하루 만에 백만 뷰를 달성하고 이십 일 만에 오백만 뷰를 돌파한 곡입니다. 이 곡은 임영웅님의 따뜻한 목소리와 함께 아름다운 제주의 풍경을 배경으로 위로를 가득 담은 가사 내용과 아름다운 멜로디, 그리고 임영웅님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어우러지며 깊은 울림을 주었던 곡인데요. 공개 이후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일 위, 최신 인기 동영상 일 위를 연이어 차지했던 곡이 꾸준한 인기를 얻으며 천팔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